안에서 보는 시야가 이, 이렇게 돼요. 지금 만약에 이제 이렇게 위, 정면으로 가서 밖에서 위에서 아래로 보면은 오늘이 지금 예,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칠일, 어제 십육일, 어제 여기 이제 전면부에 작업 다 마쳤고 오늘 이틀째 작업 여기 뒤에 후면부 작업하러 왔습니다. 근데 요 지금 조금 이른 시간에 여기 공발을 하나 탔어요. 왜 탔느냐, 이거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, 여긴 제가 지금 공사하려고 하는 세대는 아닙니다. 최상, 최상층인데 보시면 안에서 보는 그 시야가 어떤지 보여드릴게요. 자, 안에서 보는 시야가 이, 이렇게 돼요. 지금 만약에 이제 안에서 본다, 네. 안에서 뭐 고개를 얼마나 내밀어 봤자 뭐 얼마나 나오겠어요? 그쵸? 시야가 이 정도 나와요. 근데 지금 보면은 이렇게 한번 올라가 볼게요. 어떻게 돼 있나? 자, 이렇게 올라가면 보이시죠? 여기 이렇게, 여기도 보면은 이렇게 밑에서 보면 안 보여요. 그러니까 안에서 작업을 할 수 없다는 거죠. 무슨 의도인지 아시겠죠? 이게 안에서 볼 때는 이게 전혀 안 보입니다. 예, 볼 수가 없어요. 위험하잖아요. 여기 이렇게 높은데. 음. 근데 이렇게 위, 정면으로 가서 밖에서 위에서 아래로 보면은 이게 지금 어마어마하게 박리가 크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이제 비가 오면 여기서 물이 줄줄줄줄줄 폭, 폭포수처럼 흘러내리는데 그게 여기로 이제 다 타고 들어가거든요. 그러면 여기가 아무리 잘 돼 있어도 예, 이 안쪽으로 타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보시면 지금 지금 물병들이 있죠. 물, 물병으로 이 칼블럭 자리에 밑에 받쳐 놓은 거예요. 물이 떨어지니까. <laughs> 오늘 여기